오, 진짜 멜론 박스인데. 헐.
각박한
맞아요. 다른 분 사람이 부른 거야.
어둠 속에
정답.
그대를 보는 게 내겐
남자 버전.
가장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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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큰 행복이에요.
남자 버전.
저 밝은 불빛들 속에
남자 버전이에요.
그대를 두는 게
근데 나는 새솔님이 매번 저거 갖다 고민을 있으시고 매번 그렇게 할 거 봐요. 그냥 난 연 끊고 살겠네요.
내겐
그래봤자 술을 먹고 술을 드시고 이건 모진 소리일 수가 있어요. 새솔님이 저한테 기분 나쁘시거나 무언가 할 수 있지만 그냥 모진 소리 한 소리 할게요.
그리
매번 그걸 고민 상담을 가지고 맨날 술을 드시고 지금 본인도 몸이 안 좋으신데 맨날 술을 드신다는 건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제약이라는 걸 그냥 마음을 편안하고 그 부분 때문에 자꾸 부부싸움과 트러블이 생기고 뭐 한다고 연 끊고 살겠네요.
달갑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않아.
그렇게 해봤자 본인 몸이 지금 안 좋은데 본인만 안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네요. 나 그 노래 못 틀어. 왜? 저작권 걸려?
사랑한다면
김유준님 어서오세요.
그댈 사랑한다면 나는
저번에 서방님 그 일 때문에 집 나가셨다잖아 언니. 그 일?
어떤 걸
글쎄요. 그 일 때문에 집 나갔다는 거는 하나둘씩 천천히 마무리를 무언가를 해야 하는데 무작정
버릴 수
한 번에 무언가를 급격히 가려고 하다 보니까는 트러블이 생기고 무언가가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있는지. 그대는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그댈 사랑하는 게 거짓말이라
아기한테 이렇게 집착을 하는 건지 여자들이 항상 힘들어요. 집착이 아니죠. 여자라면 누구나 이거는 대한민국 전 세계의 여자건 남자건 자기가 배 아픈 자식이 궁금한 것도 사실이고 자기 핏줄이 땡기는 것도 남자의 심리상 무언가도 사실이고 부부가 결혼했으면 아기를 낳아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것도 사실이고
믿는 것
그렇다고 난 생각을 해요.
같아.
하지만 그게 피치 못할 상황이 안 되고 여건상 안 된다고 하면 둘이 행복하게 잘 살면 되는 거죠.
우리
언니님 시험 날짜 나왔는데 지금까지 열심히 했으니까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서울을 떠나 먼 데로 갈까.
새솔님, 전 17년인데 애들 셋인데 아이 없어도 돼요. 어른들 눈치 보지 마세요. 일단 새솔님과 남편분도 생각하세요. 꼭 아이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제가 후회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새솔님이 나라면 아이 없어도 될 것 같아요. 그렇진 않아요. 원인님, 새솔님 사항이.
아무도 우리 얘기
새솔님 사항이 그렇지 않아요. 어르신들이 고지식하시고 나이가 있으시고 게다가 남편이 연하예요.
듣지 못하게.
그러기에 그렇게 어른들이 봤을 때는 그럴 수밖에 없죠. 시골이고 시골 어르신이고 게다가 고지식하시기 때문에 내 자식은 분명히 여자가 나이가 많아. 근데 내 자식은 나이가 어려. 근데 아기를 못 가지고 있어. 그럼 여자 탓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거기에다 이렇게 말씀까지 드리는 건 정말 죄송하지만 새솔님이 자주 아프세요. 병원도 자주 입원하시고 다치시고 뭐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렇다 저렇다 저렇다 아기를 눈치를 보시고 집에서 강요를 하고 한 살 한 살 더 먹는데 그렇게 수밖에 없거든요.
그대는
아, 강아지한테 집착을 하시는 거예요? 이까마님?
이 도시가
근데 나는 저번에 나는 해답을 드렸어요. 난 새솔님에게. 정말 아이를 못 낳는 부분 때문에 부부 트러블이 생기고 둘 사이에 문제가 생기고 뭐가 된다고 하면
싫다 했잖아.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연을 끊는 부분도
우리
새솔님을 위한, 내 인생을 위한, 내 몸을 위한 부분의 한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서울을 떠나
그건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그것 때문에 계속 도돌이표로 지금 계속 고민 상담을 해결점이 안 나고서는 그런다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계속 술만 드셔봤자 본인 몸만 망가져요.
사랑할
다른 분들처럼 그냥 건강하시면 괜찮아요. 근데 새솔님이 많이 아파요. 그래서 저렇게 맨날 술을 먹고 있다는 건 그걸 옆에서 바라보는 서방님 입장도 생각을 해줘야지.
수
남자 입장도 생각을 해줘야지.
있나요?
옆에서 보호자 역할을 해주는 남자 입장으로 생각을 해줘야지.
우리 둘만
제가 너무한 게 아니라 좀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세상에
제가 트랜스젠더이고 제가 결혼도 안 했고 아기를 낳을 수는 없는 입장이긴 하지만 그 마음을 충분히 모르는 거는 모르는 입장이지만 도움 되시기 바랄게요.
남으면 그대는 그대는
근데 나는 여러분들 새솔님한테도 이게 모진 소리일 수가 있고 제가 모질게 들릴 수가 있는데 새솔님은 이제 결정하는 소리가 1년 전에도 말씀하셨어요. 근데 결정을 못 하시고 계시죠. 왜? 하기사 새솔님도 노력을 하고 있고 뭐하고 있는데 아 나올 수 있을 거야. 아 나올 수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있을 거야 할 거야. 지금까지 끌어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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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한 걸 하겠죠. 하지만 새솔님의 나이도 생각하시고 지금 건강도 안 좋으시고 그걸 생각을 하셔야죠.
이미
단념할 거는 빨리 단념을 해버리고 둘이 행복하게 하고 뭐 반려견도 키우시잖아요. 시추. 반려견만 보고 뭐하고 해서 행복하게 그냥 잘 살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떠난 것 같아.
나 모르시는 분들이 들었을 경우에는 왕언니가 너무 심하게 말한다, 왕양이 너무 심하게 말한다고 하는데 저는 저분의 상황을 아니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나는 그리고 남자분들이 됐든 여자분들이 됐든 결혼했으면 아기를 낳을 수 있으면 낳아야 하긴 하지만 둘만의 행복을 위해서 아기를 낳으려고 결혼하는 여자 입장이 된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둘이 행복하게 잘 사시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한다면
그거라고 생각을 해요.
나를
보면 우리 방에 힘들게 아기를 가져갖고 낳으신 분도 계시고 여성분들도 계시고 지금 노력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안 되는 분도 있고 잘 낳는 분들도 있잖아요. 난 그렇게 생각하는, 제가 여성 우월이 아니 여성 입장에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여자가 많이 망가져요.
사랑한다면
저도 산부인과를 호르몬 치료는 뭐 별거 아니긴 하지만 그걸 다니긴 하는데 여자 몸이 많이 망가져요.
그댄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많이 할수록 여자 몸은 빨리 늙어버리고 지쳐버려. 그 남자와는 좀 달라요.
어떤 걸
그렇기 때문에 어렵지. 그렇기 때문에 빨리 포기할 건 빨리 포기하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버릴 수
모래니! 생일 선물 줘, 꼬봉 오빠.
있냐고
내놔.
묻고 있는 내가, 묻고 있는 내가
나 치야 맨날 저래. 알았어, 안 줘도 돼 이제.
이미 서울을
아야님 안녕. 알았어, 꼬봉 오빠 잘 가.
떠났는데 우리 서울을 떠나
서울을 떠나 먼 데로 갈까요?
먼 데로 아무도 우리 얘길 듣지 못하게.
한잔하고 지금 집에 가고 있다고? 얼른 들어가. 추워.
그때는 그대는
추워.
이 도시가
싫다 했잖아.
싫다 했잖아. 우리
서울을 떠나
서울을 떠나 사랑할 수 있나요?
사랑할 신문이 몰라.
우리 둘만 세상에 남으면
몰라. 김지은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그대는
나블나블님 안녕하세요. 규리야, 머리 염색 아직 추웠기 때문에 막 그렇게 염색은 하지마. 봄 정도의 이미지를 바꿔주는 게 좋지?
이미
그거 지금 날짜 보고 있어요. 저도 이제 개인 일이 있어갖고 그거 맞춰서.
떠난 것 같아.
술 먹방이나 그런 걸 할 일은 없어. 이거요, 이정의 순정이요. 이정의 순정. 네덜란드 튤립 농장이 연주를 한 거고 이정이 노래를 부른 거예요. 예전에 한 적 있습니다. 밥밥배 빌리지님 어서오세요.
각박한 어둠.
쌍수야, 안 무서워. 쌍수 안 무서워. 걱정 안 해도 돼. 이쁘게 잘 될 거예요. 파이팅! <clears throat> 여러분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잠시만요.